소개팅을 나갔는데 모자를 벗었는데 당황함을 금치 못했어.
일러스라인을 방문해 주셨습니다. 회차가 지나면서 변화되는 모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진짜 너무 멋있다.
음.
예, 두피 문신을 받으시고 나서 뭐 달라지신 점이 있으시다면 혹시 어떤 게 있으실까요?
이 라인이나 모든 게 좀 살아나서 기분이 좋고 확실히 자신감이 올라간 것 같아요.
숱도 많아지고 멋있어지셨어요. 힙해지시고, 예, 인상 자체가 더 영해졌다고 해야 되나요? 지금 되게 만족하시나요?
네, 되게 만족하고 있고 예, 뭔가 되게 잘할 것 같아서 연락하고 왔었는데 확실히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두피 문신 받으신 부위가 지금 전체인데 머리카락이 있으신 부분을 조금 살려서 자연스럽게 들어갔잖아요. 땜빵도 있고 이런 부위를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고 아예 라인을 좀 만들고 이랬는데 그냥 길 가시다 보면 사람들이 멋있어서 쳐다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.
우선 할 생각이 있으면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 갖지 말고 그냥 해보면 만족할 것 같아요.
앞으로 탈모에 대해서 스트레스 안 받으시고 더 멋있게 시선을 즐기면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